디테일 이쁘죠? 야, 진짜 이쁘긴 이쁘다. 제 배지만 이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항해시대 온라인을 좋아하는 게이머 강카스톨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일본 서버의 선박 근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굳이 녹화 영상으로 찍는 이유는 실시간 방송 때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좀 지겨워하실까봐 이렇게 녹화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무튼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지금부터 일본 서버의 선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차피 똑같이 대항해시대 온라인인데 뭐 일본 서버나 뭐 한국 서버나 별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굉장히 현저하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이트는 어떤 사이트냐면은 대항해시대 온라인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비영리 사이트 중 하나인 대항해시대 조이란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상인용 선박 중 하나로 굉장히 유명한 선박인 상업용 대형 클리퍼를 여기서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기 왼쪽 하단에 보이세요? 개량 상업용 대형 클리퍼, 개량 재래식 상업용 대형 클리퍼, 개조 명품 재래식. 똑같은 상업용 대형 클리퍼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캐시배가 출시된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일본 서버의 경우에는 이런 캐시배들이 아예 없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롱스쿠너를 치게 되면은 같은 롱스쿠너 계열이라고 하더라도 개량형 롱스쿠너, 개조, 명품, 특수롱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캐시 선박들이 나온 거에 반면 이제 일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의 선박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단점이라고 부르긴 좀 그렇고 서버별로 좀 이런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시 선박이 있으니까 그만큼 좋은 성능의 선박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항해를 할 수 있겠죠. 반면에 대인전 관점에서 봤을 때는 캐시 선박이 지속된 출시로 밸런스가 매 달마다 무너진 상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밸런스 측면에 있어서는 따로 규칙을 정하지 않는 이상 좀 많이 무너진 형태를 보인다는 거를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선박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겁니다. 뭐 캐시 선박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뭔가 사람들의 개성에 따라서 다양한 선박을 탄다고 해야 될까요? 기존에 한국 서버에서 잊혀졌던 선박들도 이제 일본 서버에서는 자주 보이고 주류 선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선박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입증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 선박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본 서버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그런 선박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바운티라는 선박이에요. 이 보이시죠? 돛은 딱 3개만 달 수 있는 굉장히 조그만한 배입니다. 심지어 선박 분류도 다른 선박과 다르게 대형 1로 분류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조그만한 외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선박을 왜 타고 다니느냐, 이 선박의 가장 좋은 점은 이게 작은 선박인 것 치고는 강화 상한선이 상당히 높아요. 보통 일반적인 선박들, 특히 교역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돛 상한 수치가 130을 넘어가지 못하거든요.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배를 또 가져왔는데요. 일반적으로 교역 선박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강화 상한선을 보시면은 돛 수치가 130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운티라는 선박은 원래는 교역 선박으로 분류되어 있는 배예요. 그 선박 강화 상한선이 130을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다른 선박과는 다르게 대형 1임에도 불구하고 강화 상한선이 150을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그만한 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빠르고, 그리고 그 항해 가속도에 영향을 주는 이 장갑 수치가 굉장히 높게 설정돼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이 배를 이동용으로 주로 타고 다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는 좀 다른 건데 이건 티클리퍼라는 선박입니다. 이건 뭐 제가 주로 타고 다니는 선박은 아니지만 조만간 방송 컨텐츠용으로 해가지고 역사 속에서 있었던 레이스가 있잖아요. T레이스. T레이스를 한번 재현해보는 컨텐츠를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 만든 선박인 티클리퍼라는 선박인데 이 배 외형도 보여드릴게요. 이 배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클리퍼 룩의 특징이 좀 뚱뚱하지 않고 굉장히 얄쌍하고 돛 같은 것도 굉장히 날카롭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특히 이 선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T클리퍼기 때문에 굉장히 얄쌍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자주 비춰드렸고 영상 outro에도 자주 나오는 선박 중 하나죠. 바로 디 암스테르담이라는 선박입니다. 이것도 좀 도수치가 특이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교역선 같은 경우에는 도 상한 수치가 130을 넘지 못한다고. 근데 이것도 특이하게 버프를 받아가지고 교역선임에도 불구하고 강화 상한선이 150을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선박도 마찬가지로 그레이드 옵션 같은 경우에는 가속 강화를 달아줬어요. 근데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빠른 게 장땡이잖아요, 여러분. 이 디암스테르담의 가장 큰 단점은 그건 것 같아요. 이게 위장창고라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이게 바로 위장창고라는 선박 스킬인데 이게 왜 단점이냐, 대항해시대 조이에 들어가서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보이시죠? 이 효과가 적에게 위장창고를 약탈하게 한다는데, 문제는 확률이 창렬이에요. 내가 이제 해적을 만나가지고 제 배가 털렸어요. 털렸을 때 이제 저 해적들이 위장창고를 약탈하게 한다는 게 이 위장창고라는 선박 스킬의 효과인데, 근데 문제는 이게 해적들이 이 위장창고를 털어갈 확률이 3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창렬입니다. 창고가 가장 널찍한 거는 교역선 중에서는 최고의 장점인데, 또 단점이 이렇게 해적을 만났을 때 그 해적한테 상납품을 쓰지 않고 만약에 내가 수탈을 당한다고 한다면은 제 교역품들이 털릴 수가 있다는 거. 그게 바로 디암스테르담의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아유, 근데 일부러 사람을 피해서 왔는데 오히려 사람이 많네요. 뭐 하는지 몰라도 사람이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제가 이제 한때 교역 선박으로 사용했던 선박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송용 대형 갤리라는 선박입니다. 무역을 하면서 이제 노적기 스킬도 같이 올리고 더군다나 돈도 같이 버는 좀 그런 식으로 이용하려고 만든 선박 중 하나인데, 이 선박은 얼마 못 가져서 버려졌습니다. 왜냐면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이 선박을 제가 만들었기 때문이죠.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선박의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창고. 이 강화창고는 아까 보여드렸던 위장창고랑 좀 달라요. 여기 강화창고를 검색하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적의 수탈로부터 교역품을 완벽하게 지킨다. 두캇은 털릴지언정 제가 들고 있는 교역품들은 절대로 털리지 않는 거죠. 심지어 이거는 확률도 없이 100%로 다 안전하게 지키는 거기 때문에 거의 모든 교역 선박에서 필수로 달리는 선박 스킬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승계 스킬이라고 해요. 승계 스킬이 뭐냐면은 원래 이 선박에서는 달 수가 없지만 그레이드라는 작업을 통해서 선박 스킬을 억지로 달아주는 작업을 이게 스킬 계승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바로 스킬 계승이라는 그 그레이드 보너스를 이용해서 달아준 겁니다. 아무튼 이 회계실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선원들의 그 물자 소비량을 상당히 유의미한 수준으로 감소시켜줘요. 제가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하루에 그 내가 항해를 했었을 때 선원들이 물이랑 빵을 100개씩 먹는다 칩시다. 근데 이 회계실이라는 선박 스킬을 이제 선박에 달게 되면은 하루에 100개씩 소비되는 그 식량들이 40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물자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선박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 선박 스킬을 왜 굳이 억지로 갤리 선박에 달았냐? 갤리 선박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바로 필요 선원수가 굉장히 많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범선들 제가 볼까요? 일단은 대표적으로 클레르몽. 클레르몽도 이제 증기선이긴 하지만 이제 어쨌든 범선이니까 보시면은 필요 선원수가 20밖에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주로 타고 다니는 이동용 선박인 바운티만 하더라도 보시면은 필요 선원수가 35명 요구를 해요.
아까 갤리는 이렇게 70명을 요구했었는데 그건 거에 비해서는 바운티랑 증기선은 굉장히 선원수가 적게 들죠. 아무튼 이제 그 정도로 갤리는 굉장히 많은 필요 선원수를 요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선원들이 많으면은 물이랑 빵 소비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사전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회계실이란 스킬을 이렇게 달아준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제 탈 선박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레벨이 좀 더 많이 오르면은 무역 선박으로 타봐야겠다라고 이제 결심한 선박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오스만 갤리온이라는 선박이에요. 이게 그 대항해시대 온라인에서 보여주는 갤리 선박 중에서는 창고가 가장 커요. 이 선박 개조를 안 한 상태라서 조금 이상하게 보이긴 하는데 실제 수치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한 1018인가? 창고가 한 1018 정도 될 거예요. 자, 그 정도로 이제 널찍한 갤리 선박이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쁘다는 거. 이쁘죠? 보세요. 이쁘죠? 이제 이거를 타고 한번 무역을 해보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좀 미리 만들어 두긴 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절대 타지 말았으면 하는 선박 또는 절대 만들지 않았으면 하는 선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5적업 상업용 롱스쿠너입니다. 상업용 롱스쿠너를 25 적달해가지고 창고 수치를 최대한 낮춰가지고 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창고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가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다닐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상업용 롱스쿠너를 이렇게 25적업, 즉 창고를 이제 널찍하게 해서 다니다 보면은 느린 게 체감이 됩니다. 너무 느려요. 너무 답답해. 엄청 답답하더라고요. 심지어 이것도 스쿠너류들의 가장 큰 단점이 장갑 수치가 낮다는 거거든요. 낮으면서도 창고 수치가 높아버리니까 뭐 도시 엄청나게 많이 달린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이거를 다 달아도 좀 개인적으로 많이 별로였어요. 굳이 이걸 롱스쿠너로 무역하고 싶으신 분들은 차라리 포토시를 타세요. 포토시. 제가 또 앞으로 또 보여드릴 선박이 포토시라는 선박인데 이 선박도 보시면 외관은 뭐 별 이상 없어 보이잖아요. 뭐 강화수치도 별 이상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창고가 지금 제가 25 적달을 해두는 겁니다. 창고를 최대한 줄인 상태로 이렇게 다니면은 나름대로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역시 교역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의도대로 다녀야 됩니다. 진짜 이것도 엄청나게 빠르다라는 체감을 못했어요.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선박은 조금 특이한 선박을 보여드릴 겁니다. 보시면은 도수치가 상당히 낮죠. 이게 어떤 선박이냐면 바로 이건 탐험용 바사라는 선박인데 제가 이 선박을 최대치로 강화를 했어요. 강화를 하고 그리고 이제 가속도도 이렇게 1, 2를 이렇게 달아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송용으로 만들었다는 거. 이건 이제 그냥 방송용 선박이에요. 이건 장교용 라레알이라는 선박입니다. 굉장히 좀 생김새가 이쁘죠? 좀 때깔 보세요 이거.
이쁘죠? 군용 선박인데 저는 좀 특이하게 좀 다르게 세팅을 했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이세요? 맨 오른쪽에? 이게 바로 예항 보조라는 스킬인데 침몰선이나 컨텐츠를 했을 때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 하나입니다. 이 스킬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침몰선 컨텐츠를 얼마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느냐가 달린다 보시면 돼요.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게 보이시죠? 예항 보조, 안정된 침몰선 예항이 가능해진다. 예항 스킬과 병용하면은 항해 속도가 상승한다 라고 하는데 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요거 안정된 침몰선 예항이 가능해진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침몰선을 이제 바다에서 끌어 건진 다음에 이제 막 들고 가려면은 예항이라는 스킬을 써야 되는데, 예항 보조가 달린 선박으로 침몰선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면은 예항이라는 스킬을 쓰지 않고도 선박을 예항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그 침몰선을 인양하고 좀 더 안정된 상태로 이제 끌고 오기 위해서는 예항이라는 스킬을 꼭 써야 돼요. 근데 예항이라는 스킬의 단점 중 하나가 스킬을 쓰고 침몰선을 끌어도 이 예항 보조가 달리지 않은 상태인 선박을 타고 침몰선을 예항하게 되면은 막 줄이 뭐 좀 불안정해가지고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다시 줄이 끊어져가지고 다시 바다에 가라앉기도 합니다. 이 예항 보조라는 선박 스킬을 단 상태로 예항을 하게 되면은 굳이 내가 예항 스킬을 쓰지 않고도 이제 침몰선을 끌고 올 수 있게 되고 절대 줄이 끊어지지 않아요. 예항 스킬 안 써도. 아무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는 이제 이거를 스킬 계승이라는 그레이드 보너스 스킬을 이용해가지고 이 예항 보조라는 스킬을 억지로 달았어요. 네, 거기다가 탐개조라 불리죠. 침몰선을 인양했을 때 좀 더 이제 쉽게 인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킬 중 하나인데 이것도 또 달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 부관실, 네, 선박 스킬이죠. 이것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아직까지 전용함은 안 달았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일본 서버에 있는 몇 안되는 캐시 선박 중 하나인 바하사를 타고 리스본 앞바다를 둘러보는 걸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었죠. 일본 서버에는 캐시 선박이 없다고. 근데 아주 조금은 있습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좀 특징이 있다면 이제 캐시 선박이 캐시 선박이 아닌 것보다 훨씬 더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선박들과 비교했을 때 성능이 좋진 않다. 하지만 좋은 점은 렙제가 낮다는 겁니다. 굉장히 엄청나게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 배는 아니지만 기존에 있는 그 선박 밸런스를 해치지 않으면서 이제 렙제만 낮춰가지고 이제 레벨이 낮은 그런 초보자 유저분들이 좀 이런 캐시 선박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백날 말해봤자 뭐합니까? 직접 가서 끄는 것도 보여드려야겠죠. 디테일 이쁘죠? 야, 진짜 이쁘긴 이쁘다. 제 배지만 이쁘네요. 전 이 캐시 선박을 어떻게 받았냐면은 제가 뭐 따로 지른 게 아니라 일본 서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 신규 유저분들한테 이제 캐시 선박을 이제 무료로 뿌려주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제가 마침 또 이제 일본 서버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그 이벤트의 수혜를 받은 겁니다. 저는 뭐 이 선박을 뭐 맨날 퍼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기다, 저기다. <laughs> 다시 접해봅시다. 접에 생각보다 이쁜데 다시 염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용수선 맞는 것 같은데? 오, 진짜 이쁘다. 이게 아마 야전목 용수선인 것 같은데? 야전목 맞네. 야전목. 잘 꾸몄다 이거. 와, 저 이거 좀 탐나는데요 이거?